일단 자, 요 구독 요 눌러주시고요. 자, 저희가 지금 유튜브를 한 8년째 횟수로는 거의 7년 넘게 했죠. 구독자가 35,800명, 자, 동영상이 3,700개. 자, 마이박스에는 어마어마한 정보가 있는데, 자, 멤버십을 합니다. 멤버십을 하기 때문에 이번에 전략회의를 할 거예요. 자, 멤버십은 세 등급으로 나눠. 그래가지고 세 등급은 일단 가입자, 그 다음에 VIP. 요건 제 생각이에요. 자, 일반 가입자, 그 다음에 VIP 가입자, 그 다음에 설계사, 이렇게 해가지고 멤버십 등급을 세 등급으로 나눠가지고 이 멤버십들이 볼 수 있는 정보를 다 다르게 만들려고 하는데 이걸 잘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협조와 다양한 의견이 되게 중요하고, 저희가 그걸 하라고 정닥터닷컴이라든가 마이박스의 그 노하우가 수년에 걸쳐서 이미 합축돼 있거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얼마든지 상품을 찾아낼 수 있어요. 진짜 상품을 찾아내면은 그거를 지금 방식처럼 올리면은 너무나 다른 곳에서 다 퍼가고 이래가지고 이제는 유튜브도 멤버십만 보게끔 하려고 실제 가입 제안서 올리고 설계 방법 올리고 설계 내용 올리고 이런 거는 멤버십만 보게. 그러니까 지금처럼 그냥 아무나 다 보시는 방송이 있고 멤버십만 들어와서 볼 수 있는 방송이 있고, 어떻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멤버십을 결제를 하게 되면 멤버십만 들어오셔서 볼 수 있는 방송이 있는 거야. 왜냐하면은 설계 정보나 그 외부에 공개되면 안 되는 정보들을 지금은 이제 멤버십 분들에게만 열어드리려고 하는 거죠. 혼합 설계는 여러분들 진짜 엄청난 노가다를 해가지고 다 플랜을 짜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그것도 청약하는 순서도 다 지켜야 되고, 그 다음에 굉장히 이게 너무 이게 말로 설명이 잘 안 돼요. 응? 잘 몰라. 와갖고 나 손 잡고 데려가가지고 우리 애인이에요. 이렇게 한 다음에 맞춰줘야 돼. 나는 할 줄 아는 게 보험 말고는 없어가지고 저는 그냥 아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밖에 나가면은 그냥 솔직한 얘기로 찐따야. 그냥 저 뭐야 저 찐따 막 이렇게 남들이 볼 수 있기 때문에 난 보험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나 그냥 다 데려가야 돼. 뭐 어딜 데리고 가는데 하나도 할 줄 몰라. 여러분들. 자, <laughs> 일단은 이 취지를 그래서 우리가 전략회의를 해야 돼. 그래가지고 가입자분들에게 정보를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우리 가입자분들에게 최우선으로 드리는 게 맞지 않냐는 거예요. 지금 정닥터가 방송하면서 많은 지금 이렇게 눈팅만 하시는 분들이 많아. 그러면 가입자분들은 얘기를 해주셔야 돼. 나 멤버십 하겠다, 멤버십 하겠다, 멤버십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돼. 그래 담당 설계사도 배정해주고 혼합 설계도 해주고 하니까.
자, 유사암 4천만 원. 자, 내일은요, 유사암 준비하는 날입니다. 제가 여기다가 내일은요, 확실히 여러분들 말씀드렸어요. 자, 이렇게 해갖고 쓸 거야. 쓸 거야. 유사암, 유사암의 날! 이렇게 쓸 거야. 그리고 내가 밖에 돌아다닐 거야. 혹시라도 여러분들 누가 이거 사진 찍어가지고 올릴 수도 있어. 내일 나한테 이거 해줘야 돼. 유사암의 날 해가지고 내일 하루에는 유사암만 준비할 수 있는 하루로 갑시다. 이거는 뭐 가입자분들이 판단하실 문제니까. 자, 유사암을 4천만 원 단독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일반암을 일단은 넣었다가 한 달 후에 청약철회 기간이 지나면 일반암을 삭제하는 방식인데 콜센터에서는 이거를 못 잡아낸다고 해요. 자, 보험회사에다가 물어보면은 보험회사가 당연히 안 된다고 하지. 쉽게 얘기해가지고 여보 나 바람 펴도 돼? 펴! 이러면 여러분 정상 아닌 거 아니겠습니까? 어? 여러분 맞죠? 자, 여보 나 저기 오늘 친구들이랑 룸사롱 가가지고 좀 술 좀 먹고 그냥 좀 이렇게 놀다 오면 돼? 그러면 놀다 와. 이러면 여러분 좀 아닐 수 있잖아. 자, 보험회사에다가 이거 계약한 다음에 한 달 뒤에 일반암 삭제할 건데 돼요? 이렇게 물어보면 보험회사가 돼요. 이렇게 얘기하겠어? 얘기 안 하겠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고객이 알아서 청약철회 기간이 끝나면 알아서 일반암을 삭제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한마디로 이제 와이프한테, 마누라한테 얘기 안 하고 바람 핀 거야. 왜냐면 설계사한테 이거 얘기 안 하고, 설계사한테 얘기 안 하고 고객이 이거 삭제하면 설계사 마탱이 가거든. 공감? 아, 설계사 마탱이 가지. 왜냐면은 힘들게 해가지고 이거 일반암이랑 유사암이랑 이렇게 해줬는데 고객이 설계사한테 말 안 하고 자기가 몰래 이거 일반암 좀 삭제해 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설계사 마탱이 가. 아, 맞잖아요. 응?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합의를 해서 최저보험료를 3만 원에 만들어주는데 이 회사가 워낙 좋아요. 뭐가 좋냐면 질병후유장애도 좋고 뭐 허혈성도 좋고 수술비도 좋고 하기 때문에 유사암이랑 다른 특약을 섞어가지고 3만 원에 맞춰주는 거야. 어? 아이, 솔직히 맞잖아. 내가 이렇게 우리 애인이야, 애인인데 나 있잖아 오늘 소개팅 하기로 했어. 어? 너는 좀 약간 얼굴이 별로야. 너는 좀 지겨워. 이렇게 해가지고 나 소개팅 좀 하고 올게. 이렇게 되면 여러분 이게 인간입니까? 이거 여러분 아니잖아. 보험 들어놓고 설계사한테 말도 안 하고 일반암 삭제해버리면 여러분 바람 피는 거랑 똑같은 거지. 데미지가 그 정도 되는 거야. 데미지가. 응? 자. <laughs> 신기해요. 좋아요. 자, 내일은 여러분 유사암 집어넣는 날. 자, 내일 이제 메리츠 유사암 판매 중단. 자, 이런 적은 여러분 한 번도 못 봤어. 상품이 나오자마자 그날로 중단. 처음 봐요.
자, 그 메리츠는 솔직한 얘기로 갱신형으로 해도 저는 괜찮다고 봐요. 보험료가 너무 부담되시면은 1,000만 원만 해도 괜찮다고 봐요. 최저보험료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뭐냐면 롯데손해보험. 롯데손해보험은 반드시 전이암을 넣어라. 전이암은 여러분들이 가입하고 계신 보험에서는 보장이 안 됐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이제 이런 질문이 있어요. 자, 이 12대 특정암에는 C76이랑 C80이 그 상품 설명서에는 보장이 되는 것처럼 설명이 돼 있어. 그러나 이 12대 특정암에 C76에서 C80은 어차피 보장을 못 받아. 왜 그러냐면 얘는 이렇게 박스로 해가지고 원발암을 따라간다라고 돼 있거든. 원발암을 따라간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어차피 이 C76이나 C80을 못 받고 여기다가 전이암을 따로 넣어줘야 돼요. 이거 여러분들 두 번 따라 읽으셔야 돼요. 두 번 따라 읽으셔야 돼요. 암이 다른 장기로 전이가 되면 못 받아요. 그 전이암을 반드시 넣어줘야 돼요. 자, 그래서 일반암만 준비하시면 안 되는 게, 일반암에는 진단비가 최초 1회지만 타장기로 전이가 되면은 못 받아. 한 번 받고 소멸이기 때문에 전이암 자체를 꼭 같이 넣어서 유사암이랑 전이암을 준비해라, 준비해줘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전이암을 넣을 수 있는 건 농협 손해보험도 마찬가지고요. 삼성화재도 마찬가지예요. 자, 롯데 거 내일 끝납니다. 자, 한도가 롯데 거 2천만 원 들어가요. 그러면 롯데 2천만 원, 메리츠 2천만 원, 농협 2천만 원, 아싸 6천만 원. 자, 청약 순서 지켜야 됩니다. 업계 누적을 안 보는 회사가 있고 업계 누적을 보는 회사가 있어서 그래요. 청약을 거꾸로 하시거나 잘못하시면 안 돼요.